정부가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의 환경 등급 평가 체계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주목되는 사업은 안양시와 국방부가 기부대 양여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박달 스마트밸리 조성 사업입니다. 안양시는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현재 그린벨트 관리계획 변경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뷰동산 시작합니다. 광명역은 케이티엑스와 일 호선이 지나는 중요한 교통의 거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안산선, 이천이십육 년에는 월곶 판교선이 개통될 예정으로 복합환승역사로서의 역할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소개드렸던 영상에서 이 황금 노선과 매머드급 대규모 개발을 품고 있는 광명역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 이 토지는 박달 스마트시티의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어 투자 가치가 높은데요. 말로만 설명하기엔 아쉽죠. 직접 드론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 토지의 매력과 잠재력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는 서판교의 약 세 배 면적으로 조성되는 안양 박달 스마트시티가 개발될 곳입니다. 안양시와 국방부가 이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해 삼성증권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어 안양도시공사가 협약 체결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 정부가 그린벨트 환경등급 평가 체계를 이십 년 만에 완화해주면서 현재 안양시에서는 그린벨트 관리계획 변경 절차를 밟아 개발제한구역 해제 및 기부부지 관리계획 변경을 국토교통부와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안양시와 국방부가 주도하는 대규모 사업인 만큼 국책사업으로 선정되어 신도시로 개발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소개드리는 토지는 이 박달 스마트시티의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으며 광명역세권도 칠백 미터 거리로 황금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땅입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가 보입니다. 더 넓게 보면 삼백팔십사만 평의 삼 기 신도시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도 보이는데요. 박달 스마트시티와 광명시흥 테크노밸리에 더 나아가 삼 기 신도시까지 매머드급 대규모 개발을 품고 있는 노른자 토지입니다. 토지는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하며 새롭게 신설되는 신안산선과 월곶 판교선을 포함해 총 세 개의 역이 정차하는, 거기에 케이티엑스역까지 위치한 황금노선의 중심에 있는 귀한 토지 매물입니다. 이 토지의 미래가치가 보이시나요? 토지 물량이 소량인지라 빠르게 소진됩니다. 빠른 선점하시려면 서두르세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주시면 자세한 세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